오늘 환경노래개사 경연대회는 생명의 소중함을 노래로 일깨워주고 환경을 보존하고 발전시키는 가치를 소개하는 기회를 만들어 나가는데 의미가 있습니다. 기후위기에 대해 실감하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환경의식을 고취시키고 창의적 문화 콘텐츠를 개발하고 내재된 창조력으로 노래를 부르는 축제의 장으로 기후위기에 대처하고 이바지하는 지혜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환경노래는 기후위기 지구에서 부르는 희망의 노래이며 지구를 사랑하기 위한 약속입니다. 싱그러운 하모니로 미래 지구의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는 실천의 다독임이며 흥겨운 결의입니다. 오늘 출전하시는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평소에 준비하신 실력을 100% 발휘하여 좋은 성과 있기를 기대하면서 저희 제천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보다 더 환경을 위해서 또 기후위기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되겠다는 것을 다짐드리면서 환경을 아끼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뜻깊은 시간이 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